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Mbed 스물여섯 번째 시간, 오늘은 에스피아이 통신을 이용한 OLED 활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LED 사용 방법은 우리가 지지난 시간인가요? 아이투씨 방, 통신을 이용을 해서 어, 오엘이디를 사용한 뭐, 경험이 있습니다. 그 아이투씨를 이용해서 오엘이디를 사용한 방법과 에스피아이 통신을 이용한 OLED 사용 방법은 거의 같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차이점이라면 에스피아이 통신에 맞춰서 음, 미소, 모시 그 핀이 있죠. 그 핀에 맞춰서 회로 구성만 달라질 뿐이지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에이피아이 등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OLED 사용 방법, 음, 아이투씨 사용 방법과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오늘 사용할 그 센서는 온습도 센서, 지난 시간에 어, 아이투씨 방법을 사용할 그 아이투씨 방법으로 오엘이디를 사용할 때 사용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환경 설정을 하기 위해서 디에이치티 십일을 사용을 하겠고요. 디에이치티 십일로부터 sensing을 해서 음, 엘사칠오 보드가 값을 받고 그 값을 어디 어, serial 통신, 에스피아이 통신을 이용해서 OLED 디스플레이 장치에 데이터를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투씨 방식하고 똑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용하는 그 라이브러리도 Adafruit 지에프엑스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겠고요. 단지 차이점이라면 아이투씨 같은 경우에는 핀 네 개만을 우리가 사용을 하면 됐지만 어, 에스피아이는 좀 핀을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엘시디 음, 디스플레이 장치를 에스피아이 통신을 가지고 어, 결선을 한번, 회로 구성을 한번 해봤는데요. 아이투씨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핀을 사용하기 위해서 번거롭고 좀 거추장스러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엘이디 마찬가지로 핀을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기본적으로 일곱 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일곱 개를 결선을 하기 때문에 오엘이디에 보면 음, 실제로 오엘이디인데요. 핀이 아이투씨 방식에 비해서 굉장히 핀이 많이 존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핀 구성을 보면 어, 이쪽이 이제 OLED, OLED 핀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쪽이 OLED 쪽입니다. 여기 있는. 자, 오엘이디는 지엔디 브이씨씨 전원 핀이 일단 있겠고요. 그 다음에 디제로 지원이 있는데요. 디제로 디원이 디제로는 serial clock, clock을 담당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디원은 master out slave in, 그 모시죠, 모시. 그죠? Master out slave in 핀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같이 그 디스플레이 장치 같은 경우에는 보드에서 디스플레이 장치로 데이터를 보내기만 하지, 이렇게는 성립을 하는데, 디스플레이 장치에서 이렇게 어떻게 마스터 쪽으로 그 데이터를 보내진 않죠. 그죠? 그래서 master out, 어, 요게 이제 엘사칠오 보드가 이게 마, 마스터죠.
마스터고 여기가 slave죠. 마스터에서 아웃을 해서 slave 쪽으로 데이터만 보내는 경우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마스터가 그 받고 MISO, master in slave out, slave에서 out에서 MISO 쪽으로 가는 것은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래서 핀이 어, 모시 핀만 있고 MISO 핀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리셋은 디지털 사 번에 연결을 했고요. 다음에 DC 데이터와 command 디지털 삼 번, 다음에 chip select 또는 save select에 해당되는 핀이 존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총 음, 여덟 개의 핀이 존재할 수가 있겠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 MISO 핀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여기서 오엘이디에서 빠졌고요. 빠졌기 때문에 우리는 master out slave in만 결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엘사칠오 보드에서는 그라운드 삼 점 삼 볼트, 그 다음에 디지털 십삼 번, 십일 번, 그 다음에 디지털 사 번, 디지털 삼 번, chip select 이렇게 우리가 결선을 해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 보시면 디에이치십일은 뭐 이렇게 디지털 십오 번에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하나 빠졌네요. 그죠? 여기가 네, 디지털 이 번 핀이죠. 예. 지금 제가 결선해 놓은 기준으로 디지털 이 번 핀에 결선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mbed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들어가서 일단 어, 우리가 예전에 한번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사칠오 보드에서 에스피아이 통신을 하기 위한 핀, 핀이 어떻게 존재하는지 하드웨어에서 한번 구경을 하고 다시 한번 구경을 하고 어, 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음, 에스피아이 통신을 하는 핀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초록색에 해당되는 거 모시, MISO 이렇게 쌍을 항상 이루어서 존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핀 에이투, 에이쓰리에 존재를 하겠고요. 여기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존재하죠. 여기 보면 에스피아이 일 번에서 MISO, 모시 여기도 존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존재하죠. 어, MISO. 그래서 이렇게 여러 군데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적당한 핀을 사용하면 되겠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십일, 디지털 십삼, 다음에 디지털 사 번, 삼 번, 이 번. 여기는 뭐 여러분이 그때그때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여기에 있는 핀 디지털 십일 master out 모시 핀을 그 pin map을 보고 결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에스피아이 통신을 이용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사용 방법은 어, 아이투씨 여기 어디 있나요?
어, OLED, 어, 여기 있죠. 아이투씨를 이용한 OLED 사용 방법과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단지 뭐만 차이 있다? Pin map만, 그 핀 회로 구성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 부분, 초기화해주는 부분만 우리가 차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프로그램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프로그램 들어가서 empty 프로그램 만들겠고요. 여기다가 뭐라고 할까요? OLED 일이팔 곱하기 육십사, 그 다음에 SPI 통신이니까 에스피아이로 해주겠고요. 여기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지지난 시간에 했던 이름하고 똑같이 포맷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y temp humi ex라고 해주면 되겠죠. 네, 됐습니다. 자, 여기다가 <clears throat> main 점 씨 플러스 플러스 파일 만들어 주겠고요. 라이브러리도 필요하죠. 그래서 mbed 라이브러리 import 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Official 버전으로 import 하면 되겠고요. 다 똑같습니다. 아이투씨 했던 거와 똑같은데 단지 차이는 그 통신 방법에 있어서 초기화해주는 부분, 그 부분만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오엘이디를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는 Adafruit 지에프엑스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검색을 해서 우리가 사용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이 import library 하는데 Adafruit, 그 다음에 GFX 라이브러리를 검색해 주면 되겠습니다. 예, 됐고요. 그 다음에 디에이치티 십일 라이브러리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디에이치티. 예, 됐습니다. 자, 그럼 비교를 해보면, 이름 닫을까요? 예, 비교를 해보면 아이투씨 방식과 똑같습니다. 환경이 똑같습니다. 근데 단지 초기화해주는 부분, 객체를 그 통신, serial 통신을 초기화해주는 부분만 차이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요거를 좀 꺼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다 코드 그냥 재활용해서 써도 됩니다. 음, 어차피 같은 라이브러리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나서 차이점은 이제 아이투씨를 쓰냐 에스피아이를 쓰냐 요 부분 차이가 있는데요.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을 우리가 새롭게 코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SPI 먼저 통신 그 객체를 하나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SPI 뭐라고 할까요? 오엘이디라고 해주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 녀석은 우리는 지금 디지털, 아까 장표 보면 디지털 십일과 십삼을 쓰고 있죠. 그래서 어, master out slave in, 원래는 master in slave in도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지금 디스플레이 장치 오엘이디는 필요 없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첫 번째가 음, 디지털 십일 번 핀, 그 다음에 쓰진 않지만 명시는 해줘야 됩니다. 초기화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serial clock까지 해서 디지털 삼 번으로 통신해 주겠고요. 그 다음에 아라프루프, 그 다음에 요걸 가져와야 되는데 음, 이거 가져오죠. 근데 요거는 아이투씨예요. 그래서 보시면 어, 어딨죠? 여기 header 파일 예, 보면 예, 아이투씨 이용할 때는 우리가 요거를 이용을 했는데요. 자, 우리는 SPI 이용할 거죠. 그럼 에스피아이도 똑같이 있습니다. 찾아보면 음, 에스피아이가 에스피아이 용이 따로 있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나는 이 클래스를 이용해서 객체를 생성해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해줄까요? 이름은 오엘이디라고 그냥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매개 변수로 들어가는 건 먼저 통신하는 객체를 참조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얘를 먼저 가져오겠고요. 그 다음에 디삼, 디사, 디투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장표에서 봤듯이 이렇게 지금 어, 리셋, 그 다음에 data command, 이거를 좀 가로를 쳐야겠네요. Chip select, slave select에 대한 핀을 규정을 저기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져오겠고요. 그 다음에 매개 변수로 이제 그 크기 육십사에 그 다음에 백이십팔이죠. 백이십팔. 자, 그러면 아이투씨 했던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클래스가 달라졌기 때문에 아이투씨가 아니라 뭐 어, 에스피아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파라미터, 생성자 파라미터를 우리가 넣어준 것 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음, 됐고요. 자, 다음에 어, 디에이치티 십일도 마찬가지로 한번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십오 번 핀에 결선을 해놨고요. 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int 이거 그대로 가져올게요. 뭐 지금 이걸 코딩 다 하면은 괜히 시간만 잡아먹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 비교해 보면서 보면 더 좋겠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제가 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에서 아이투씨 방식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코드가 똑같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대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석도 한번 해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렇게 하고요. 일단 while문 한번 주석을 처리해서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뭐가 찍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됐고요. 자, 그러면 OLED 어, reference 변수 맞고요. 자, 오엘이디에다가 clear display 화면 깨끗하게 청소하고 그 다음에 set text size 폰트 사이즈 정하고요. 커서의 위치, 그 다음에 행과 열에서 이렇게 영, 십에서 정하고요. 그 다음에 hello 이렇게 해서 쭉 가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set text 좀 크게 해갖고 커서 위치 다시 정하고 그 다음에 hello라는 거 프린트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OLED 디스플레이 해야지 실제로 디스플레이에 출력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어, 좀 이렇게 할까요? 음. 자, 요거는 디에이치티 십일 센서에 대한 그 value 값이니까 요거는 지금 필요 없겠고요. 자, 이렇게만 해서 일단 통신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파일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파일을 진행하면 setText size에서 뭔가 어, 에러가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멤버 변수가 아니라고 이렇게 나오죠. 어, 멤버 함수가 아니라고. 자, 요거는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요. setText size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클래스는 Adafruit 에스에스디 일삼공육 underbar SPI 클래스를 사용하는데 이 클래스에는 이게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거를 멤버를 가지고 헤더 파일에 가서 이렇게 보면 없습니다. 자, 이건 어딨냐면 Adafruit 얘가 상속받고 있는 Adafruit 헤더 파일 지에프엑스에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setText. 근데 이거를 이제 여기 있는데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여기 있죠. make sure enable, enable 시켜야 된다. 그죠? 이거와 이거를 config를 enable 시켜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해줬냐면 config GFX config 파일 가가지고 어떻게 이거를 enable 주석을 풀어서 사용할 수 있게 enable 시켜줬습니다. 자, 기억이 안 나시면 다시 한번 어, 그 요거를 주석을 풀어서 enable 시켜야 된다는 거 정리를 해두시고요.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지지난 시간인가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어, 기억이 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럼 다시 한번 컴파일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될 수가 있겠죠. 네, 됐고요. 자, 이거를 갖다가 그 플래시 메모리 end device 엘사칠오 보드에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로드 됐고요. 실제로 이제 출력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출력이 잘 되고 있죠. 이렇게 우리가 코딩한 내용 hello 그 다음에 hello 좀 크게 폰트 사이즈 이로 해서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데 디에이치티 십일 코드를 좀 살려서 요것 값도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nsing하는 데이터 있고요. Clear display 위에서 출력이 되는 건 거의 눈에 안 보일 겁니다. 순간적으로 확 지나가겠죠. 하고 바로 이제 이제 clear display에서 그 뭐죠? 무한 루프 while 돌면서 온도, 습도를 출력하고 에러가 있는 경우에 에러를 또 출력을 해주겠죠. 이렇게. 자, 이거를 또 컴파일을 해서 실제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업로드 했고요. 터미널도 열어볼까요? 네, 지금 값이 찍히고 있습니다. 온도, 습도의 값이 정상적으로 찍히고 있고요. 터미널하고 값을 보면 터미널도 정상적으로 찍히겠죠. Connect 해보면 아, 여기에 지금 프린트 어, 돼 있는데요. 터미널이 왜 안 찍히죠? 아, 찍히네요. 이게 제가 wait를 굉장히 기네요. 십 초마다 한 번씩 돌게 되기 때문에 십 초마다 한 번씩 찍힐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에러가 났고요. 에러가 안 난 경우에만 화면에 여기 OLED 찍히고 그 다음에 그 터미널에도 값이 제대로 찍히겠죠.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대로 찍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값이 찍힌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코드를 여기 정리를 다시 해드리면 아이투씨 방식을 이용한 오엘이디와 그 다음에 에스피아이 통신을 이용한 OLED 사용 방법은 동일하다. 똑같습니다. 라이브러리가 똑같습니다. 라이브러리 참 잘 만들어 놨죠. 어느 방식을 쓰나 어, 따로따로 구분하지 않고 하나의 라이브러리로 아, 하나의 API reference 가지고 우리가 쓸 수 있게 똑같이 만들어 놨고요. 단지 뭐만 통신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SPI 통신하는 객체를 만드는 것 부분, 그 다음에 이 SPI 통신 방법을 가지고 오엘이디를 사용하는 부분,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차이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엘이디에서 set text 할 때는 얘는 Adafruit 어, 이 클래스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 Adafruit 지에프엑스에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의 그 이 녀석에 있는 에이피아이를 써야 되는데 이 녀석을 쓰기 위해서는 config에 요거 enable 시켜야 한다는 거, 요거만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오엘이디를 사용하는데 지난, 지지난 시간에 사용했던 아이투씨 방식 말고 에스피아이를 사용을 했고요. 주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거는 어, 아이투씨 방식을 주로 많이 씁니다. 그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회로 구성이 간단해지죠. 핀 네 개, 핀 네 개 중에서 파워 빼면 딱 두 개죠. 두 개만 가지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쓰고요. 어, 에스피아이는 속도가 좀 빠르게 원한다 그럴 때 쓰는데 번거로움이 있죠. 그런 거를 감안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